낚시 안 할래. 나 저렇게 될 거 아니야. 열심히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laughs> 땡땡이들 요즘 낚시에 빠져서 오늘은 좀 낚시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같은 맥락이에요. 캠핑이나 뭐 낚시나. 그래서 오늘은 대부도 쪽을 한번 와봤고요. 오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이 잡아볼게. 오케이. 아, 먹고 시작하는. 한번 먹어보자. 김에 오, 참치를 기름장 찍어서 싸서. 아, 약간 고소하면서 근데 거의 김이랑 참기름 맛으로 먹지.
<laughs> 맞아요.
그치, 솔직히. 저의 목표는 낚시를 한 다음에 광어랑 참돔 잡으면 여기서 탕수육을 해주시거든요. 회 좀 먹고 뭐 남이 잡은 고기 언제까지 먹을 거야. 응? 이거 하나 사야 되겠네, 나도.
여기다 언니 꽂으세요.
이 가방을 하나 사야 되겠네.
태클 박스.
이게 얼마라고요? 100만 원짜리라고요?
이거는 special limited입니다.
스페셜 리미티드? 어이씨, 뭐야. 빌리는 거 요거.
장비빨은 아무 상관없어요. 고수대 한국에 엄청 오고.
제가 지금 남자분이라 어복이 없어.
아.
이거 팔아요, 여기에?
네, 있어요, 이쪽에.
나 간지나게 여기 찌 넣는 거야. 나 이거 바로 결제할게.
여기 있어요, 이쪽에.
첫 결제가 시작됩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첫 낚시 장비입니다.
지금 시작도 하기 전에 벌써 질렀네요, 누나.
얘 너무 귀여워.
일단 밑그림 하나 있어야 되고.
야, 간지난다.
장갑 있으면 좀 손 안 시리고.
장갑 있으면 좋죠.
쓰리쿼터.
원래 장비빨이에요, 낚시는.
장비에 맞춰서 고기가 나온답니다.
이거하고 밑그림 있어야 되고 고기 잡는 거.
아, 이거 뭡니까?
고기 주댕이 잡는 거.
이빨이 날카로워서 요걸로 무조건 빼야 되니까.
네. 요걸로 빼야 돼요.
네네네.
그 다음에 또, 아니, 뭐, 이거 뭐. 야, 배보다 배꼽이 커, 이거!
이거 하고 아니
이거 파란 색상, 무슨 색상?
그건 어차피 필요하니까.
네.
한 2억어치 사겠는데?
아, 이게 맞나?
제키고 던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왜 절로 가냐?
딱 너무 의식하지 마.
아, 바람이 일로 부네. 아, 바람이 일로 부네.
이렇게 봐봐.
아, 절로 던져야 돼.
쭉 내리면
저기.
감고
감고.
뒤에 고기가요, 고기.
스테이.
저 봐봐요.
퉁퉁.
우와, 저. 와, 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갑자기. 아이, 말도 안 돼. 아이, 넣자마자 이게 말이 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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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이, 설마, 에이. 아이, 아이, 아니지.
이거 본다고?
에이, 설마.
설마!
아이, 설마. 하지 마.
와, 씨! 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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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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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만 들고 뒤로 뒤로 뒤로
일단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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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이렇게 이게 낚싯대만 이렇게 들고.
뒤로 뒤로 빠져.
아씨, 말도 안 돼.
와! 말도 안 돼!
아이, 아이, 말도 안 돼.
와!
아, 아, 이게 뭐야, 갑자기.
말이 돼?
이제 이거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이걸.
와, 씨.
아, 이렇게 잡는 거야.
아, 이거 어디 지금 잡은 거야?
지금 잡은 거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여기다 넣으면 돼요?
네.
그래, 야, 이걸 샀어야 되네. 딱딱하냐? 오케이.
와! 척하는 건가?
야, 재밌는데?
찍느라고 이제
아,
밑에 잠수부가 걸어준 거 아니야?
걸어준 것 같아, 사장님이.
어.
다 생각해가지고 언니 오라고.
그지?
여기 간다. 여기 봐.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지나가네, 지나가잖아.
우와!
여기 있잖아.
얘를 잡아, 언니!
농어.
아, 지금 잡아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야, 그냥 뜰채로 건져. 야, 이 정도면 뜰채로 건져도 되지 않냐?
너무. 야, 실제로 건져도 되지.
요트 하시는 분이에요?
여기가 지금 고기를
아, 진짜?
터지게.
나 요트 S자 코스 연습하는 줄 알았어. 아, 여기.
매너를 지켜야 돼요. 너무 사장님이 멘트 이러면 안 돼.
아, 저 사람, 저 남자 낚으려고. 절로 또 저 남자 낚으려고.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여기 앞에서 잡았다. 와. 와. 와, 씨!
언니 언니 돌려 돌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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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와, 씨, 뭐야, 이거?
오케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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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와, 와, 씨! 야, 여기야! 오, 씨! 야, 이거 어떡해! 나 이거 어떡해! 어우, 씨. 야, 장비를 사야지, 장비.
와, 대박이다, 언니.
아, 저, 넣어야 되겠다.
너야, 너.
넣어야 되겠다.
와, 부럽다.
들어가라고. 어, 그래. 그래야지 살아, 너도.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어떡하냐. 나 이제 어떻게. 10에서 30이 날아가는 거야?
아쉽지만 뜯어 날아가는 거지.
고급 취미였네? 낚시 안 할래.
어.
나 저렇게 될 거 아니야. 시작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장비 좀 더 사볼게. 한 마리도 못 잡은 애들. 야, 나는 회 떠서 먹으려고 이제.
누나.
다들 못 잡으셔가지고 저쪽은. 가봅시다. 아유,
지금 도시어부 바로 나가야겠는데 지금 정도면.
아유, 어복 없는 사람들이랑 말을 말아야지.
와.
아이고,
아, 기분 나빠.
이게 만선의 기쁨인가. 에이, 초조한 뒷모습 보십시오. 다들 못 잡아가지고. 아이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다, 이거 봐봐. 아이고, 봐. 왜 벌떡벌떡벌떡. 난리 났어, 지금. 아유, 씨, 놀래라, 씨. 어우, 씨, 놀래라. 아, 오늘 난리 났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나 저.
아니, 실물이 이렇게 이쁘셨어요?
아이, 키로수 봐. 4.65. 여기 있습니다. 농어는 회. 그 다음에 우럭은 손질. 아이고, 아, 뭐야, 아직도 아무도 안 잡았어?
누나 빼고 아무도 못 잡았어요.
진짜?
아무도 못 잡아.
나 빼고 아무도 못 잡았대.
장수가 있었어, 언니. 없어, 여기. 이거 말이 되냐고. 아, 진짜야? 진짜 잡았어? 야, 진짜 잡았어. 아, 말도 안 돼. 아, 이게 말이냐, 또.
아, 아니, 넣으면 잡는 걸 이걸 왜 못 잡는 거야, 사람들이 다. 나 이해가 안 돼.
와.
희한하게 사진 하나 찍어.
몇 마리째 잡는 거야.
몇 번째 잡아? 두 번 잡아.
와.
아이고, 아이고. 픽업대에서 상품을 수령해 주세요. 이제 다, 얘들도 다 손질된 애들은 저 밑에 있습니까? 아, 아닙니다. 저 냉장고 있습니다. 오케이. 너무 좋아. 아유, 고생하십시오.
예, 조심하십시오.
아유. 아니, 애들이 지금 잡고 있으니까. 자, 이제 저는 뭐 아이스박스를 필요 없습니다. 이제 제 냉장고가 있기 때문에. 요거 이제 필립스에서 나온 거고.
커, 이거 봐. 그냥 들어가잖아. 요거 봐봐. 여기 이제 냉장. 여기 냉동. 아이스박스 좋은 것도 너무 많죠. 근데 멀리 오면 일단 냉동 제품이 다 녹아요. 아이스 뭐 많이 넣어도 좀 녹아.
오.
여기가 냉동 영하 22도까지.
오.
언니, 이거 지금 잡은 고기야?
지금 넣어놨는데? 이거 봐봐.
우와, 씨.
아이스크림 이런 거를 집에서 갖고 오는 거야.
대박이네.
필립스니까 얘는 AS 다 되고.
아. 아, 그럼 좋지.
무상! 1년 무상! 아이스박스랑은 차원이 다르지, 이거는. 그냥. 이건 냉장고니까.
그러네.
그리고 이제 나는 2층에서 쓰다가
언니.
가볍다.
캠핑하고 갖고, 나 혼자도 들어, 이거.
아, 그 무게가 무거워 보이는데.
되게 무겁게 생겼.
혼자도 들어, 이렇게.
와, 이거 진짜 깔끔한데?
탕수육 해 먹어야 되겠네.
아, 이걸로.
탕수육.
튀김, 탕수육, 해줘.
해줘, 해줘.
아.
야, 빨리 좀 몇 마리 좀 더 잡아봐. 나는 이제 낚싯대를 넣으면 잡히니까. 넣으면 잡히니까 난 일부러 안 넣는 거야. 너무 많이 잡을까봐. 진짜로. 나 진짜로. 한번 언박싱 하겠습니다.
언박싱.
요거는 농어고요. 어떻게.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참돔. 아, 참돔. 맛있네.
와, 미친 맛이다.
자, 이겁니다.
누나가 울어, 울어, 울어.
야, 이거 우럭.
와.
제가 잡은 거 아닙니까? 그 크게 잡은 거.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선제 이제 소스를 부어드리는 겁니다.
어우, 씨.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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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온다. 우와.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 이거 탕수, 이게 진짜 죽이는
아, 이게 탕수육이었어?
이러면 탕수육이지.
거야. 이게 끝장나. 이걸 먹어야 돼.
야.
와.
또 있어, 또 있어. 그렇지. 화룡점정은 또 깨가 올라가야지.
그럼요.
예, 너무 맛있어.
인서트 좀 들어가 주세요.
예.
뜯어서 먹는 거 이게.
아, 지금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우와. 끝장이다, 끝장이다. 이거 회로도 먹는 건데.
그렇지. 일식집에서는 이게 있을 수가 없지.
예.
야, 내가 이거 안 잡았으면 너는 이거 못 먹는 거야.
맞아요, 누나.
아, 맛있다.
매운탕 있죠?
그래? 어, 맛있어, 맛있어. 와, 깊이감이.
야, 야, 살이 이렇게
야, 머리만 넣는 거랑 몸에 다 들어가는 거랑.
와, 맛있다.
들어갔는데.
와.
야, 이거 누구 때문에 먹는 거야? 너 이거 너네 못 먹을 뻔했어. 내가 우럭 안 잡았으면.
와, 맞지?
자, 오늘 날이 바뀌었고요. 한번 가볼까?
아니, 형님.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주전자가.
야, 지금 주전자 너무 높다. 아포카토 드실 분?
나.
아우.
아이스크림이 언니 살아있을까?
아이스크림?
어.
냉동고인데. 무시하네. 자, 커피와 희선이가 의심했던 아이스크림이 살아있는지를 보면 되죠? 짜잔. 야, 너무 땅땅해서. 어씨, 야, 너무 얼어서. 됐어. 자, 의심하셨던 분들 뭐 만족하십니까? 됐어요? 아보카도.
아, 부으면 끝이야?
그럼요.
<laughs>
알지로.
이렇게 하면 끝이야?
끝이에요. 드세요.
아, <laughs> 나 되게 오래 만들 줄 알아.
아, 뭐 그냥 이렇게 먹는 거지. 오늘 숟가락을 이거밖에 안 가져와가지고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죄송한데 숟가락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아니, 들어갑니까? 아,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다음 낚시대 뵙겠습니다.
가십시오.
만선의 기쁨이라는 게 이런 거지요. 아이고, 넉넉하다. 저는 강태공이 되겠습니다. <laughs> 나 빠졌나봐, 낚시에. <laughs> 땡땡들 안녕. <laughs>